여름 휴가철에는 아무래도 헌혈이 줄다 보니 위급한 환자들에 대한 수혈에도 어려움이 따르기 마련인데요. 오산시가 시민들의 헌혈을 독려하기 위해 생애 최초로 헌혈을 하거나 헌혈이 저조한 7, 8월에 헌혈한 시민들을 대상으로 10,000원 상당의 문화상품권을 지급하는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문화상품권은 관내에서 운영하는 대한적십자사의 헌혈버스에서 헌혈을 하신 분들에게 직접 지급되고요. 선착순으로 지급되는 만큼 예산이 소진되면 조기에 종료될 수 있으니까요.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헌혈버스 운영 일정이 궁금하시다면 대한적십자사 홈페이지 헌혈버스 찾기를 검색하시거나 레드커넥트 앱에서 확인해 주세요.